안녕하세요. 윤딩입니다. 오늘은 What's in my bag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 제 가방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아주 귀여운 동동이 인형을 키링으로 달아줬어요. 제가 그 하현상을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뭔가 하현상 닮은 꼴로 되게 유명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달아주고 있고, 그리고 이 배지는 텐바이텐에서 샀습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 고양이가 과일을 씻고 있는 그런 배지입니다. 이 가방은요, 한 이, 삼 년 전에 산 것 같은데 여기 큐, 큘? 이라는 브랜드에서 구입을 한 가방입니다. 그러니까 색감은 흑청 색감이고, 그리고 이렇게 두 개 주머니가 있고요. 근데 이 주머니를 되게 견고하고 크게 만들어놔서 뭐 에어팟이나 뭐 지갑 이렇게 넣고 다니기 편하더라고요. 지금 여기는 제가 부적을 넣어 다니고 있어요. 이거는 그 일본에서 산 오마모리거든요. 이거는 건강운 좋아지는 부적을 여기다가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.
책, 다이어리, 그리고 필통, 에어팟, 이클립스까지 요렇게 갖고 다니고 있고요.
저 파우치 안에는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. 먼저 요 거울. 요 거울은 다이소에서 산 거울 빗 세트예요. 그래서 이렇게 리락쿠마가 보이네요. <laughs> 이렇게 하트 빗이랑 거울이 있고, 그리고 어쩌다 보니까 키티 세트가 되었는데 이거는 어뮤즈에서 키티 콜라보한 쿠션이고 저는 어뮤즈 쿠션이랑 피부 타입도 되게 잘 맞는 편이고 그 색감도 되게 잘 맞아서 한 N통 비운 그런 쿠션입니다. 그리고 이것도 다이소템인데 이게 지금 너무 많이 사용해서 다 지워졌어요. 이게 트윙클팝 오버립 메이커이고요. 이게 호수를 잘 모르겠네, 제가. 다 지워져가지고. 근데 무슨 뉴트럴 피치? 뭐 이런 색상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요번에 올영세일 때 산 그 투크의 도화밤 이 호 복숭아 컬러입니다. 다이소 하트퍼프를 넣, 넣어놓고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립이 세 가지를 바르고 다니는데요. 요거는 가장 최근에 구입한 투쿨포스쿨의 스웨이 립 벨벳 틴트 어, 베베 살몬 컬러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컬러그램 틴트 딥 초콜릿 색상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지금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는데 좀 많이 썼어요. 한 요만큼? 요만큼 남아있거든요. 그 유명한 피의 바닐라 삼십 퍼센트입니다. 사실 이 립 세 개가 다 퍼스널 컬러가 다른 느낌이긴 한데 제 퍼스널 컬러는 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는데 제 추측으로는 가을warm이랑 봄warm에 그 걸쳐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저는 립 베이스로 쓰고 요거를 포인트 색감으로 주고 그리고 그 제가 입술이 되게 많이 건조해서 이렇게 두 개만 바르면은 너무 빨리 터가지고 요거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진짜 건조할 때 그냥 립 에센스처럼, 아, 립 에센스구나. 립 에센스여서 그냥 수시로 발라줘도 뭔가 끈적끈적한 느낌이 많이 없고 딱 부드럽게 촉촉해지는 느낌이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향수 공병인데요. 이렇게 제가 두 가지 향수를 레이어링해서 쓰고 있어서 이렇게 그냥 마스킹 테이프로 대충 표시를 해줬습니다. 이거 두 가지 제품 다 그랑핸드 향수 제품인데 이거는 놀이라는 향수예요. 그래서 이거는 좀 시트러스 향도 은은하게 나면서 네, 그런 레몬 향 나는 향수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무나키 향수라고 좀 대표적인 우디 향수예요. 근데 그 그랑핸드 규장보다는 조금 덜한 우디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섞어서 뿌려줬을 때가 지속력도 그나마 괜찮고 그리고 뭔가 레몬 향이랑 우디 향이 겹쳐지니까 되게 그냥 산뜻하면서 좀 풀내음도 나고 이래서 이 두 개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김요한 작가님의 각성이라는 책이고요. 이것도 최근에 구매를 했어요. 최근에 교보문고 가서 책을 그만 사야 되는데 그냥 딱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펼쳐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의 문구들이 많았고 그 무엇보다 이렇게 뭐 진심, 중심, 호흡, 체온, 본질, 소각, 사랑 이런 단어들로 뭔가 사전처럼 정의를 해놓은 듯한 그런 관련된 글들이 묶여 있어서 이런 점이 참 좋더라고요. 지금 이 정도밖에 못 읽긴 했는데 들고 다니면서 카페에서 읽는 중입니다. 또 이제 필통을 가져와 봤는데요. 이거 이름이 좀 길어요. 이거는 <laughs> 제가 자막으로 띄우겠습니다. 뭐 이렇게 정말 와장창 넣어 다니고 있고요. 무인양품 그 똑딱이 버전 컴팩트 펜입니다. 그 뭐 딱히 펜 소개는 해드릴 게 없어서 넘어가고요. 그리고 에어팟. 저 에어팟인데 이것도 그때 맥세이프 지갑 사면서 소개했던 그 브랜드인 서서스토어 제품입니다. 이게 고양이들이 다 막 걸려있는 게 참 귀엽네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갑. 지갑은 마뗑킴 제품인데 솔직히 저는 이거를 색깔을 보고 샀어요. 그냥 뭔가 빨간색 지갑이 여름에 딱 눈에 들어오기도 했고 제가 사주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뭔가 좀 빨간색이 저의 운을 조금 좋아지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색깔이라고 해가지고 뭐 안 믿으면 뭐 그만이지만 어쨌든 믿으면 뭐 재밌고 좋잖아요. 그래서 저는 빨간색 지갑을 사용해주고 있고 여기도 제가 그때 오마모리 같이 산, 일본에서 산 건데 요거는 부피가 조금 작아가지고 이게 취업운이에요. 합격운. 그래서 이거를 여기 지갑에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.